캐나다의 경제 회복 속도가 급속히 둔화됨에 따라 근로자들이 높은 부채를 갚기 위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캐나디언들의 상당수가 로또에 당첨되면 부채를 제일 먼저 갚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월요일에 발표된 보고서들에 의하면 감소하고 있는 소비자의 지출이 이천십일 년에 부동산 시장과 전체적인 경제 성장에 매우 악영향을 끼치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특히 소비자의 지출이 감소함에 따라 부동산 시장도 침체에 빠지게 되며 또한 주택 구매를 위해 돈을 빌린 캐나다인들을 더욱 힘들게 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경제개발협력기구 오이시디는 캐나다의 경제에 대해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히며 캐나다의 기구 부채 증가분의 대부분은 모기지로 인한 빚이라고 밝혔습니다. 모기지를 통한 주택구매는 주택시장의 견고한 부활들을 이끌었지만 동시에 높은 부채로 인해 향후에 발생할 수 있는 경제 충격의 취약성을 드러낼 것으로 전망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 의하면 만일 백만 달러의 복권에 당첨될 경우에 그 돈으로 무엇을 하겠냐는 질문에 대해 빚을 갚겠다고 말한 사람의 비율이 절대 다수인 팔십이 퍼센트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If I won the lottery, I tra- I pay all my debts, pay my mortgage off, and I travel all around the world.
I think pay off all my debts. Anybody I owe, whether it's five dollars or five thousand dollars, I will take care of that, right? Credit card, maybe the bank, maybe I C B C. Not that I owe all them, but I do have some debt, right? Every, most people do, right?
Mortgage.